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에서 버서커 바바리안, 버서커 바바리안을 한번 더 리뷰를 진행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 투 모든 캐릭터 컨셉들에 대해서 리뷰를 진행을 하는 그런 채널이고요. 또 그런 세팅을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기 위해서 싱글에서 이제 플레이가 되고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셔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템 보면서 좀 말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이지 블레이드 베이스의 슬픔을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뭐 역시 고뇌죠, 고뇌. 고뇌를 착용을 이제 해서 이제 추뎀 사백을 또 끌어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칸 플레이트 베이스에 역시 수수께끼를 또 착용을 해서 플러스 일 텔레포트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머리 같은 경우에는 요건 이제 에테슬가죠. 업그레이드를 돌려줘서 지금 칠오육 방어력이 되어 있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ethereal이기 때문에 또 소켓 하나 뚫어가지고 조드룬을 또 박아주게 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하이로드 아뮬도 착용을 해서 뭐 또 치타를 또 끌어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폭풍막입니다. 스톰 쉴드 모노크고요. 역시 그래서 역시, 어, 모노크가 방패가 잘 막아지죠. 그래서 바바리안한테는 역시 모노크 말한, 아, 그 방패가 없죠. 방패 이렇게 모노크 착용해주게 되었고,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랑울 장갑을 또 착용해서 이십 회개 또 끌어와주는 모습이고요. 또 벨트도 이제 이십 회개를 끌어와 줄 수 있는 스파이더 엑스씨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왼쪽 링은 역시 물리또 캐릭이기 때문에 결빙되지 않은 옵션을 끌어와 줄 수 있는 유닉 레이븐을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른쪽 링은 이제 레어 링입니다. 어, 백이십 원에 마나 라이프 스틸하고 플러스 이십 힘에 그리고 레지 네 줄까지. 그리고 신발은 이제 고죠. 업고를 또 착용해주게 되어서 이일삼 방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강타, 치타, 상황 이런, 옵-, 이런 옵션이 또 있죠. 그리고 뭐 수확 같은 경우에는 참나무의 심장이죠. 이건 오심이죠. 오심. 이렇게 이제 콜트, 어, 콜트가 아니고 이건 오더형이죠. 그리고 나머지 참은 이제 삼백댐 이십 월에 이십 라이프짜리 이렇게 또 전부 다 깔아주게 되었습니다. 서른일곱 장 깔아주고 애니참이랑 횃불입니다. 그리고 용병 아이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병 아이템은 이제 갑옷은 에테 세이크인데, 그리고 머리는 역시 에테 안다 대갈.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아, 요거는 좀 세팅이 좀 잘못됐네요. 요게 에러네, 요거는. 그리고 어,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요건 이제 무기죠. 무기는 이제 크리틱 엑스 베이스의 통찰 아이템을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은 그 메딕션 또 오라 끌어와주는 모습이죠. Meditation 또 끌어와주는 그런 이제 모습이고, 자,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함성 쪽에는 일단 이렇게 전부 다 이제 하나씩 다 주시고요. 일단 이제 배틀로더스를 이제 마스터 주시고, 어, 그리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전투 쪽에는 역시 칼이, 어, 칼계 도검 계열이라고 적혀 있는데 sword mastery죠. 그래서 여기 이제 sword mastery 전부 다 마스터 주시면 되고, 길목이 일단 하나씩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전투 스킬 쪽으로 여기 들어와서 마찬가지로 길목에 주시고, 요번에 이제 휘린들은 이제 소용돌이는 주지는 않고 버서크 바바기 때문에 버서커를 이제 전부 다 마스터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버서크의 지금 시너지가 효포랑 그리고 아, 포효랑 그리고 외침이 있는데, 여기 이제 shout랑 그리고 요거죠. 이제 포효 요건데, 그래서 이제 시너지가 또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함성 쪽으로 와서 shout 역시 이제 마스터 주시고 포효 마스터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킬이 조금 남아요. 두 개 정도 남는데 그 두 개 남는 걸 이제 아이언 스킬 이렇게, 어, 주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킬 트리 이렇게 이제 사용을 이제 했고요. 휘린더가 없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스탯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탯 같은 경우에는 역시 뭐 아이템 착용할 수 있으실 만큼 힘이랑 민첩 일단 먼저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Storm Shield Monarch 끼고, 어, 칠십오 퍼센트 블럭률 뜰 때까지 전부 다 민첩 좀 조금 더, 더 투자를 해주시고, 나머지 남는 것들은 이제 전부 다, 어, 생명에 다 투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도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뭐 아이템 세팅, 스킬 트리, 그 스탯까지, 용병 아이템까지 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팔 인방으로 이제 제가 바꿔서 Players eight 다시 자, Players Set eight, 자, 팔 인방으로 세팅을 이제 하고 디아런 한번 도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함성 질러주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고 다시 swap으로 바꿔서 이렇게 하울 질러주면은 몹들이 도망가거든요. 봉인 해제하고 이렇게 이제 유니크 몹만 딱 잡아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니크 몹만 잡아주고요. 마찬가지로 유니크 몹만 딱 잡아줍니다. 이렇게 용활의 장식장만 딱 잡아주는 거죠. 그러면은 C를 다 벗겼죠. 디아블로 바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는 뭐 하울이 뭐 통하지 않겠죠. 당연히 대장이니까. 디아블로는 조금 이제 걸리겠죠. 그래도 지금 Phase Blade 베이스이기 때문에 공속이 상당히 최고 프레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디아블로 칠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사냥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아블로 칠 하는 뭐 상당히 빠르죠. 웬만한 그 뭐 햄진이나 뭐 이런 거에 비해서도 상당히 빠르게 잡는 모습을 보여, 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제 이 하울을 사용을 이제 해서 하울을 이제 사용을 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빠른 이제 스피드로 이제 버서크를 이제 사용해서 죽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데미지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증뎀이 이제 천 퍼센트가 넘어버려요. 그래서 이런 이제 매직 데미지로 이제 변신을 이제 시켜줘서 변경을 시켜줘서 때리는 그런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물리 데미지가 아니죠. 물리 데미지는 뭐 들어가긴 이제 하지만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컨셉 캐릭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캐릭은 일반적으로 그 아이템 이제 파밍하는 그런 이제 용도로 사용하는 그런 컨셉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스 몹을 액트 포에서 잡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더 보여드리면은 영상이 너무 짧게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와서요. 액트 파이브에서 두 번째 이런 이제 보면은 여기도 좀 애들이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하고 둘러주고 이런 이제 애도 바로 잡아주는 이런 이제 컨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각종 이제 액트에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유니크 몹들이 있잖아요. 유니크 몹들이 있는데 유니크 몹 잡는 그런 이제 용도예요. 그래서 이제 버서크 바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니크 몹만 잡는 그런 이제 컨셉이고 액트 포를 상당히 빠르게 또 돌아줄 수 있는 그런 뭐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가고 싶소?
컨셉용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피케이용도 상당히 좋아요. 피케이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법사 잡는 그런 이제 용도로도 상당히 이제 좋은 그런 이제 부분으로 어 진행이 되고, 그리고 피케이용으로 이제 만약 하신다라면은 이게 도약이죠. 이거 리프, 리프를 찍어 주셔야 돼요. 리프 찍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휘린드도 조금 이제 줘야 되겠죠. 아마 이거 마스터 주고 남는 이제 스킬을 어 아마 이제 효포, 포열을 조금 이제 적게 주고요. 그리고 이제 도약 하나 주고, 그리고 휘린도 요게 한 개까지 찍어줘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피케이는 이제 진행이 된다는 거. 요번에는 제가 이제 그 피케이 컨셉이 아니라 그 사냥용 컨셉, 컨셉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어, 아까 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피케이용 이제 버서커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주력으로 요걸 이제 쓰는 그런 이제 캐릭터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봤었을 때는 이제 휘른드를 이제 마스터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버서커를 이제 마스터한 그런 캐릭이라고 보시면 돼요. <coughs> 자, 요번에 어, 천 퍼센트 증뎀 버서크 바바는 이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또 캐릭터를 리뷰를 이제 진행을 할 때 또 다시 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영상을 뭐 하루에 한 개씩 이제 올리고 있는데, 어, 과거에 제가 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나오기 전에 캐릭터 컨셉들 제가 진행을 많이 했기 때문에 요번에도 이런 식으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